나는 이제 곧 칠십 세다. 일은 그만두었고 생활비는 소셜연금과 사공일케이로 충당하고 있다. 문제는 몇 주 전 세무사와 상담하다가 처음 들은 단어였다. 알엠디요? 그게 뭐죠? 최소 인출 의무. Required Minimum Distribution. 그 단어 하나가 내 은퇴 계획을 흔들기 시작했다. 지금까지 모아둔 사공일케이 자산을 정부가 정해준 시점부터 강제로 꺼내야 한다는 말이었다. 그 꺼낸 금액에 세금이 붙고 시기를 놓치면 벌금까지 있다는 말도 들었다. 내가 뭘 놓치고 있었던 걸까? 생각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알엠디가 언제부터 시작되는지를 은퇴하고 한참 지나서야 알게 된다. 사례 일. 천구백오십사 년생 RMD 시점을 몰랐다가 벌금 위기. 텍사스에 사는 칠십 세 남성 김모 씨는 자영업으로 모은 사공일케이 팔십오만 달러를 보유 중이다. 그는 올해가 지나기 전까지 아무 문제 없을 줄 알았다. 그런데 최근 연말 세무 정리 과정에서 세무사에게 이렇게 들었다. 올해가 첫 RMD 시작 연도인데 아직 인출 안 하셨어요? 김 씨는 전혀 모르고 있었다. 그는 천구백오십사 년 삼월생이었다. 만 칠십삼 세가 되는 해, 즉 이천이십칠 년까지 첫 인출을 마쳐야 하는 대상자였던 것이다. 다행히 지금은 아직 이천이십육 년이라 벌금은 피했지만 그는 말한다. 나는 칠십 세부터 꺼내야 하는 줄 알았어요. 근데 규정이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아무도 말 안 해주니 그냥 지나칠 뻔했죠. 사례 이. 천구백오십 년생 여성, 이미 시작했지만 잘 모르고 있다. 캘리포니아에 사는 칠십사 세 박모 씨는 현재 알엠디를 진행 중이다. 세무사와 함께 매년 만 오천 달러 정도를 인출하고 있다. 하지만 본인은 이 인출이 왜 필요한지, 얼마나 꺼내야 하는지를 정확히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 그냥 시키는 대로 꺼내는 거죠 뭐. 몇 살부터 시작인지도 잘 모르겠어요. 매번 다 알아야 하나요? 박 씨처럼 알엠디를 이미 진행하고 있어도 정확한 기준과 규정을 모르는 상태에서 무심코 넘어가는 경우가 많다. 사례 삼. 천구백육십 년생 부부, 계획은 있지만 잘못 알고 있다. 애리조나에 사는 육십사 세 부부는 앞으로의 은퇴 생활을 철저히 계획하고 있다. 자산도 충분히 모았고 생활비와 자녀 지원 계획도 세워뒀다. 문제는 이 부부가 알엠디를 만 칠십이 세부터 시작한다고 잘못 알고 있다는 점이다. 이천이십삼 년부터 RMD 시작 나이가 바뀌었고 천구백육십 년생 이후 출생자는 만 칠십오 세부터 시작이다. 이 사실을 모른다면 불필요하게 너무 일찍 꺼내거나 오히려 전략적으로 꺼낼 수 있는 기회를 놓치게 된다. 너무 빨리 꺼내서 세금 많이 내면 억울하잖아요. 근데 늦게 꺼내면 또 벌금이라던데. 정확히 언제 시작하는지를 정확히 알고 싶어요. RMD 생년 기준으로 다르게 적용됩니다.
이천이십삼 년부터 관련 법이 바뀌면서 사공일케이의 최소 인출 시점, 즉 RMD 시작 나이가 달라졌다. 아래표를 보면 당신이 언제부터 꺼내야 하는지 쉽게 알 수 있다. 알엠디는 출생 연도에 따라 시작 나이가 달라집니다. 이는 이천이십삼 년부터 관련 법이 변경되면서 적용 기준이 바뀐 결과입니다. 우선 천구백오십 년 이전에 태어난 사람은 만 칠십이 세부터 알엠디를 시작해야 했습니다. 이들은 이미 인출을 시작했어야 하며 대부분 이천이십이 년까지 알엠디가 적용된 상태입니다. 천구백오십일 년부터 천구백오십구 년 사이에 태어난 사람들은 만 칠십삼 세부터 알엠디가 시작됩니다. 예를 들어 천구백오십사 년생은 이천이십칠 년에 만 칠십삼 세가 되므로 그 해부터 최소 인출 의무가 적용되며 해당 연도 말까지 첫 인출을 완료해야 합니다. 천구백육십 년 이후에 태어난 사람들은 기준이 한 번 더 올라갑니다. 이들은 만 칠십오 세가 되는 해부터 알엠디를 시작해야 하며 예를 들어 천구백육십일 년생이라면 이천삼십육 년에 알엠디가 시작됩니다. 이처럼 출생 연도에 따라 시작 시점이 달라지기 때문에 자신의 생년과 현재 나이를 기준으로 언제부터 사공일케이 자산을 꺼내야 하는지 정확히 확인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모르고 지나치면 불이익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천구백오십사 년생은 이천이십칠 년에 만 칠십삼 세가 되므로 그 해부터 인출, 천구백오십 년생은 이미 알엠디가 시작됐어야 함. 천구백육십일 년생은 이천삼십육 년부터 RMD 시작. 첫 인출 시기 정확히 계산하세요. 알엠디는 정해진 해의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인출을 마쳐야 한다. 하지만 첫 해만큼은 예외가 있어서 다음 해 사월 일일까지 인출을 미룰 수 있다. 예를 들어 천구백오십사 년생이면 이천이십칠 년이 RMD 시작 연도고 첫 인출 마감 시점은 이천이십팔 년 사월 일일까지 가능하다. 다만 이 경우 이천이십팔 년 안에 두 번 인출해야 하므로 세금 부담이 늘 수 있다. 대부분의 은퇴자들은 첫 해인 이천이십칠 년에 미리 인출을 마무리하는 방식을 선택한다. 왜 알엠디를 신경 써야 할까? 세금 때문이다. 알엠디로 꺼낸 금액은 전액 과세 대상이다. 이 금액이 클수록 세금도 늘어나고 메디케어 보험료, 소셜연금 과세까지 영향을 줄 수 있다. 벌금 때문이다. 알엠디를 제때 하지 않으면 인출하지 않은 금액의 최대 절반이 벌금으로 부과된다. 이건 단순한 실수로 끝나지 않는다. 전략 때문이다. 알엠디는 단순한 의무가 아니라 인출 전략의 시작점이기도 하다. 언제 꺼내고 얼마나 꺼내야 세금을 줄이고 자산을 오래 유지할 수 있는지를 계획적으로 판단해야 한다. 기억하세요. 사공일케이는 은퇴를 위한 도구지만 그 안에 돈은 모았다고 끝나는 게 아니다. 정해진 시점이 되면 강제로 꺼내야 하고 꺼내는 순간부터 세금과 규정이 작동한다. 이 시점을 모르면 세금 폭탄을 맞거나 벌금을 내야 할 수도 있다. 반대로 시점을 정확히 알고 있으면 조기 인출과 연기 인출 사이에서 가장 유리한 길을 선택할 수 있다.
당신의 생년은 이미 정해져 있다. 그렇다면 알엠디의 시작 시점도 지금 당장 계산해둘 수 있다. 그 한 걸음이 은퇴 자산을 지키는 가장 현명한 첫 선택이 될 것이다. 일. 천구백오십사 년생 알엠디는 이천이십칠 년부터 시작됩니다. 천구백오십사 년에 태어났다면 만 칠십삼 세가 되는 해인 이천이십칠 년이 RMD 시작 연도입니다. 즉 이천이십칠 년 안에 첫 인출을 마쳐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단, 첫 해만큼은 예외적으로 다음 해인 이천이십팔 년 사월 일일까지 인출을 미룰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선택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인출을 미루면 이천이십팔 년에는 이천이십칠 년분과 이천이십팔 년분 알엠디를 모두 꺼내야 하기 때문에 그 해의 과세소득이 크게 늘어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세율이 올라가고 의료보험료 인상, 소셜연금 과세 확대 등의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은퇴자들은 첫 해인 이천이십칠 년에 바로 인출을 마치는 방식을 선호합니다. 이. RMD 인출액, 어떻게 계산되나요? 알엠디는 단순히 얼마든지 꺼내면 된다는 규정이 아닙니다. 매년 미국 국세청이 정한 기대수명표에 따라 해당 연도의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 계좌 잔액을 기준으로 정해진 비율 이상을 의무적으로 인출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이천이십칠 년 말에 사공일케이 계좌 잔액이 오십만 달러라면 해당 연령에 따른 분모 수치를 적용해 인출해야 할 최소 금액이 자동으로 계산됩니다. 이 금액을 인출하지 않으면 인출하지 않은 금액의 절반이 벌금으로 부과됩니다. 예를 들어 이만 달러를 인출해야 했는데 실수로 하지 않았다면 일만 달러를 벌금으로 낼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삼. 인출 시기와 세금 조합이 중요합니다. 알엠디는 단순한 규정이 아니라 세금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인출한 금액은 전액 과세소득으로 잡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RMD 인출 시기와 소셜연금 수령 시점, 다른 소득과의 조합을 함께 고려해야 세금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천이십칠 년에 알엠디로 이만 달러를 인출하고 소셜연금으로 매달 이천 달러, 즉 연간 이만 사천 달러를 받고 있다면 총 과세소득은 사만 사천 달러가 됩니다. 이 소득이 기준선을 넘기면 소셜연금 일부가 과세되고 메디케어 보험료도 인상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전체 소득을 일정 구간에 유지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사. 인출은 미리 시뮬레이션 해두는 것이 유리합니다. 알엠디는 처음 한번 실수해도 벌금과 세금 부담이 동시에 발생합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방식은 매년 연말 전에 미리 시뮬레이션을 해보는 것입니다. 계좌 잔액을 기준으로 다음에 인출 예상액을 계산하고 다른 수입과 합산해 총 과세소득을 예측합니다. 그리고 그 수치가 어느 세율 구간에 해당하는지 미리 파악해두면 그 해의 인출액과 시기를 조정해 세금을 줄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소득이 낮은 해에는 일부 자발적으로 미리 인출해두고 소득이 많은 해에는 인출을 최소화하는 방식이 가능합니다. 알엠디는 의무이지만 그 이상 꺼내는 것은 전략적으로 조정할 수 있습니다. 마무리. 천구백오십사 년생이라면 이제는 사공일케이 인출 계획을 본격적으로 준비해야 할 시점입니다. 첫 인출은 이천이십칠 년 말까지 진행해야 하며 한 번에 미루는 것이 꼭 유리한 전략은 아닙니다. 알엠디는 단순히 규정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세금, 보험료, 연금 과세까지 연결된 복합 전략입니다. 당신의 생년은 정해져 있고 그에 따라 RMD 시점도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중요한 건 그 날짜를 잊지 않는 것이 아니라 그날을 중심으로 무엇을 어떻게 할지 지금부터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게 당신의 은퇴 자산을 오래 지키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이 영상은 일반적인 정보를 바탕으로 제작된 참고용 콘텐츠입니다. 개별 상황에 따라 적용 시점과 세금 영향이 달라질 수 있으므로 정확한 판단과 세부 계획은 세무사, 재정 전문가, 관계기관과 상담하신 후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법령이나 규정이 변경될 수 있으므로 최신 정보 확인도 함께 권장합니다.